비제이분들 과금하시는 건, 예, 그냥 그거나 구경하면서 대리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내가 뭐 할 건 아닌 것 같고. 원하는 클래스 Elementalist야. 이게 아니지. 이게 아니지. 이 친구 갑니다. 야, 흔들리는 거 보소. 헐, 느낌 있죠? 바로 갑니다. 아, 이동 중에는 이게 공격이 안 된다. 아, 느낌 쎄한데 이거. 배경도 그렇고 지금 좀 밝은 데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밝게 하는 거 없나? 어, 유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막 깔끔하고 그러진 않, 않는 것 같아요 지금. 뭐 근데 서버가 지금 안정화가 되어 있는 게 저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인데, 제가 알기로 서버도 삼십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스달 때보다 더 많거든요 지금. 근데 이거는 진짜 영상은 잘 만든 것 같은데 엠엠오알피지상 저거 다 보고 있는 사람 많이 없죠. 아, 아직까지 타격감은 생각보다는 별론데요. 오딘보다 별론데. 어떤 느낌이냐면 구체가 흡수되는 듯한 느낌? 팡 터트리는 듯, 듯한 느낌이 아니라 오딘처럼 이렇게 팡 터트리는 게 아니라 몹이 흡수하는 느낌이에요. 약간 평타나 스킬 자체가. 지금 주식 내일 바로 빼야 될 것 같은데요. 시초가에 바로 빼야 될 것 같은데. 성이었나요? 성의가 변신이네. 예, 성의가 변신이고, 성의가 이제 공속, 스킬 시전 속도 증가하고 명중 막, 어, 공격력 막 증가하고. 야, 근데 솔직히 좀 이쁘긴 이뻐요. 솔직히 말해서 약간 오딘을 좀 따라한 느낌이 들거든요. 이런 것들 보면 아바타가, 예, 되게 많이 따라한 것 같은데, 전설 뒤에 이, 이 아우라 있는 것도 오딘스럽긴 한데, 어, 이것도 캐시 악세네. 두 개, 뭐야, 몇 개예요? 고서, 문장, 성배, 등불 여섯 개예요? 뭐 다 캐시 악세는 아니겠죠? 여기서 뭐 할 건 없습니다. 뭐 보스 패턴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장판 같은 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.
야, 이 개같은 새끼야!
야, 이 개 같은 새끼. 키보드에 아예 손도 안 올라가네. 야, 어떻게 왜 내가 공격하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지? 내 캐릭터라는 느낌이 왜 이렇게 안 들죠? 아, 공속이 아직 고급이니까. 근데 고급치고는 빠른데요? 사실 공속은 혼자 흠잡을 건 없는데, 그래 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몰입이 안 돼요. 몰입이. 게임에 몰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영웅 너무 많다. 아니, 오픈하자마자 영웅이 도대체 몇 마리예요 이게? 몇, 한 네다섯, 네다섯 마리도 아니고 삼십 마리가 넘게 있는데 전설도 지금 몇 개나. 오딘 진짜 많이 닮았다. 이 마법구도 보면 오딘 거 있잖아요. 마법구랑 좀 많이. 오딘은 이거 어떻게 나가는지 다 보여주잖아요.
이게 없네. 좀 아쉽다. 근데 어쨌든 지금 처음에 뭐 이것저것 할 거 없이 레벨업 하는 거는 좀 막힘없이 잘 되고는 있어요. 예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르기만 하시면 돼요. 그냥 물약 안 채워 넣어도 되고 아직까지는. 지금 플레이한 지 한 1시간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. 랭킹 십육입니다. 돌미나리 지금. 돌사단 <laughs> 돌미나리. 탈 것이 없으니까 이거 좀, 그러니까 아무리 탈 것이 비엠으로 이제 비엠 개수를 줄이려고 탈 것을 없앴는지 모르겠어요. 기간제 혜택도 있어요. 기간 혜택 뭐죠 이거? 이십팔 일간 일 회인데 경험치 보너스 십 퍼센트. 야, 뭐야 이거. 와, 샬럿의 계약, 자동 분해 활성화. 이거 코어네. 리니지로 치면 통합 코어 같은 느낌인데요. 플래티넘 패스권 이런 거. 레벨 삼십이 돼야지 이제 골드로 뽑기꽃들 살 수가 있고, 자파에서도 아 지금 이제 살 수가 있네. 스킬을 배워야 되기 때문에 돈을 허비하면 안 됩니다. 맞잖아요 형님, 이거 아시죠? 이거 모험 전투 오딘 완전 똑같아요.
이젠 저자들이 악마들의 한
이게 처음에 뭐 우편으로 좀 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사전 예약 뭐 오백만 명 돌파 이래가지고 막 십일 회 거 막 뿌리고 막 해야지. 랭킹 구 위까지 올라왔어요. 조만간 <laughs> 삼 등 안에 들어갑니다. 어, 미스가 많이 뜹니다 이제. 어, 하면 할수록 오딘이랑 비슷하다. 아크위자드랑 스킬 모션까지 진짜 엄청 비슷한 장비가 팔백팔십사 개 컬렉션이 존재하고, 아, 총 합쳐서 팔백팔십사 개네요. 뭐 스킬 북까지 있고요. 컬렉션. 와, 진짜 잠 온다. 형님들, 형님들 잠 안 옵니까? 아, 잠 온다 이거. <laughs> 저도 다른 비제이분들 과금하시는 건, 예, 그냥 그거나 구경하면서 대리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내가 뭐 할 건 아닌 것 같고. 자유도는 더 떨어지고, 오딘은 뭐 탈 것 있고, 날 것 있고, 달리기 있고, 예, 점프 있고, 자유도가 더 있는데, 그렇다고 보스 장판이 있는 것도 아니고, 모르겠어요. 이거 이제 해보면 뭐 좀 더 해보면 알겠지만, 야, 여섯 마리 잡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까? 마법사가 박히지가 않아요. 마법사가 어떻게. 명중이랑 마법 명중이 따로 있어서 그런가요? 아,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잠 온 거는 내가 없는데. 무슨 게임을 해도 내가 잠은 안 자는데. 아, 어차피 저, 예, 이거 게임 오늘 하고 안 할 거라서 나자빠지는 거 보세요. 아주 그냥. 아, 비엠 문제가 아니야. 그냥 재미없어. 이게 뭐야. 나중에 피브이피는 뭐 어떻게 하려고 이거를. 손, 손맛이 없는데 이게. 아, 이거는 진짜 욕먹어도 할 말이 없겠는데. 커스텀을 너무 이상, 커스터마이징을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, 예, 강남 언니처럼 돼버렸어. 이거 어떤데? 이거, 이거 어떤데? 이 사이 보이는 느낌 있지? 야, 옆라인 개쩐다 진짜. <laughs> 마법이 삑사리 난다니까요. 평타가 삑사리 나는 게 아니라 마법이 삑사리 나서 되게 어렵습니다. 법사가 하기가. 오딘보다 모든 면에서 떨어져요. 그래픽도 떨어지고 속도감 면, 몰입감, 타격감, 자유도 다 떨어져요. 와, 삼십 달았어요. 공격력, 처형 확률, 치명타 확률, 강타 피해, 명중 삼십 올랐습니다. 오케이. 이거 좀 박히겠다. 거래소가 활성화됐고, 에이, 또 안 박힌다. 이것도 새로운 지역 오니까 또 안 박힌다. 이 희귀가 무조건 있어야겠네. 지금 명중이 팔이 붙어버리거든요. 희귀에서는 공속 시속 올라가고. 아, 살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지금. <laughs> 꽁꽁 싸매네 걸렸네. 아, 진짜로 내가 이게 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고. 아, 저기 옆에 뱅가드랑 커플룩인데요. <laughs> 이 친구는 커플룩인데요. 이라이신. 이제 또 막히면 이제 영웅 확정까지 또 이제 과금하라 이거겠죠. 집 옆에 포장하는 데가 있거든요. 했지. 참 괜찮은데, 근데 오징어가 진짜 비싸잖아요, 형님들. 야, 소자가 삼만 구천 원, 중자가 오만 구천 원이에요.